안녕하세요, 마루입니다. 오늘은 제가 저희, 저희 이모께서 짜잔, 이거 방탄인데 방탄 이걸 줬어요. 한 개씩 제가 소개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뿅! 약간 구간 후기를 찍는 <laughs> 그런 기분? 먼저 요거. 이거는 카드인데 이건 저가 있거든요. 그 저번에 앨범 소개한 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그 앨범 안에 사이에 껴있는 건데 그래도 보여드릴게요. 이게 약간 홀로그램이라 해야 되나? 약간 진짜 사람들만 튀어나온 것처럼 약간 예를 들어 쉽게 표현하면 약간 쓰리디라고 해야 되나? 아무튼 그런 식으로 되게 신기한 카드예요. 이 화면으로는 잘 모르시겠지만 실제로 봐야지 아는 그런 카드거든요. 화면으로는 약간 잘 못 느껴요, 그거를. 이거 있고 이거 뭐지? 그 다음은 이게 증정용이래요. 자, 열면 찢어지지 않게 하고 싶지만 찢어지군요. 이거는 방탄소년단 멜 우와, 방탄 카드가 있는데 음, 이렇게 되게 많아요. 되게 많다. 우와. <laughs> 완전 많다. 이렇게 해서 방탄이라고 뒤엔 써있고 이렇게 통해서 여기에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되게 많아요, 여러분. 이게 열 장은 넘어요. 아마 진짜 열 장은 백 퍼센트 넘어요. 자, 그리고 이렇게 냅둘게요. 그 다음은 이거. 이거는 뭐지? 우와, 되게 신기해. <gasps> 이거! 이거 그거다. 그 세수할 때 쓰는 그 뭐였지? 아무튼 그건데 <gasps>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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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대박. 그 헤어밴드도 있어요. 헐, 대박인데 이거? 헐, 진짜, 진짜 헐. 자, 이제 이거는 옆에 잠시 치워두고 이제 대망의, 잠깐만, 이거 진짜 구강 같아요, 여러분. 방탄이라 써있고 어디 한번 뜯어봅시다. 자, 자, 방탄 좋아하시는 분들 대박. 자, 열어볼게요. 호이자. <gasps> 뭐야? 뭐가 왜 이렇게 많아? 이것 봐요, 여러분. 이거랑 방탄, 두 번째도 방탄, 또 방탄이 있고, 이렇게 방탄이 있는데 총 네 개예요, 방탄이. 방탄. 자, 자, 여러분 한 개씩 볼게요. 먼저 이거는 어, 이거를 뜯어야 되는데, 아, 어떻게 됐지? 이게 뭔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일단 뜯어보면 알겠죠? 오, 찐득찐득해.
제가 한번 뭐지? 마스크팩인가? 먼저 요거. <gasps> 이게 아무래도 마스크팩인 것 같아요, 여러분. 네, 방탄 마스크팩이랑 일단 저는 마스크팩이라고 할게요. 아닐지 모르지만 이거는 방탄, 헐, 이거랑 아마 비슷한 거 똑같은 거일 거예요. 그래도 여러분들을 위해 뜯어볼게요. 카드가 똑같으면 저의 친구한테 주도록 할게요. 이것도 뜯어야 돼. 최대한 뜯어주세요. 우와, 이게 완전 많아요, 여러분. 이건 대충 보여드리고. 어머, 대박인데요. 잠깐만요. 이렇게 딱 한 다음에 넣어줍시다. 안 넣어줘요, 여러분. 됐다. 자, 방탄 도, 좋아하시는 분들. 어, 이거 뭐 있고, 이 안에 보면은 <gasps> 이것도 마스크팩인가? 젤리처럼 약간 찐득찐득해요. 약간 마스크팩 같기도 하고. 이거는 뭐 제가 좀 이따가 넣도록 할게요. 촬영 끝나고. 그 다음 또 이건데, 이게 다 똑같은가? 다 똑같나? 이렇게 이걸 이렇게 열심히 뜯도록 할게요. 이것도 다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다 똑같은 거. 그러면 마치도록 할게요.